존나 사생활이네.
동민이 형 거야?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우 까비 짜오.
짜오 끝났네. 너 운동하냐 요즘? 안 하냐?
요즘에 거의 안 그치.
이제 9시까지냐?
시간이 안 맞아.
어제 같아. Nothing, nothing. Nothing, nothing. 아메리카 스타일이야. 3. 힘자랑? 성원이 형의 힘자랑.
천천히 천천히.
파울, 파울. 하든 같이 하네, 하든 같이. 하든 같이 하네, 하든. 드로잔 요즘 왜 그러냐, 씨발. 드로잔.
<laughs> 졸라 잘해.
미쳤어. 드로잔이랑 자모란트 미친 것 같아.
둘이 MVP.
진짜 미친 것 같아. 씨발, 버저비트 계속 넣어. 클러치에서 씨발 계속 넣어.
쏨 들어간 수준이.
미친놈이야.
10초.
오. 짜오. 오, 오케이.
됐다. 아하, 너도. 10초. 5, 4. 오, 살렸어. <laughs> 어차피 못 잡아 저거. <laughs> 무릎 때문에 못 잡아. <laughs>
다쳐 이제 다치는 시간이야. 조심해야 돼.
10초. 5, 4,
Good shot, good shot.
10초. 와우, 됐다. 우요.
짜오. 에이.
까비 우세요, 까비. 쏴야 돼, 쏴.
오. 현지웅 같았어, 현지웅.
<laughs> 이름도 지훈이.
오.
<laughs> 개새끼.
<laughs> 개새끼. 너 친구도 아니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아, 그러니까.
<laughs> 너 친구도 아니야, 이 새끼야.
진짜 개친한. 와.
오.
돌고래네.
Nice shot.
차 언제 한 거냐? 그러면 8월, 8개월이면.
5월.
그치?
아, 오, 아.
5월? 와. 야, 근데 이거 연식 바뀐 거 아니야?
22년.
22년식을 준 거야? 다행이네.
12월 나오는 사람들부터 다 22년이었어. 오! 3, 3, 3. 짜오.
좋아, 좋아. 다른?
프롭이야? 거의 프롭 비슷한 거?
아니, 그치, 그 트림은 아예 제일 위에 거고 추가는 근데 많이 안 했어.
어.
나 선루프랑 이런 건 안 했어.
10초! 썬루프 안 했어?
선루프 있어도 뭐 나 전에 차 선루프 있었는데 한 번도 안 열었어.
어, 하긴 뭐, 많이 보고 하는 거.
<laughs> 담배 피는 사람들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.
아, 어, 아, 그래.
환기시키고 해야 되니까. 난 담배 안 피니까.
장비 많이 들어갔어?
그건 선루프만 다는 것도 80인가 그래?
장비?
<clears throat>
80, 씨발, 그거 많아.
그러니까
이게 달려있는 건 뭐.
이것저것 다 넣으면 5천 넘어. 5천대.
오. 10초! 와, 오, 소리.
오.
저 사이를.
3.
아유.
뭐 1점 차밖에 안 나?
아니,
아, 아니구나.
병신.
에이씨. <laughs> 뭐하냐?
다리 병신이 없어. 안 돼. 어우!
짜오. 짜오, 짜오, 짜오. 유니폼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, 커리?
아이고.
어, 뭐야? <laughs> 짜오.
와!
오.
야야, 좆됐어, 좆됐어. 두 개만 더 넣으면 돼.
집중해.
와.
아. 야야, 돌려, 돌려.
10초!
아유. 나이스. 돌려, 돌려.
10초!
아이씨.
이거 맞아?
뿌잉, 뿌잉, 뿌잉.